지난주에 이어 오늘은 우건도 전 충주시장에게 충주민주당에 대한 못다한 이야기와 좋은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시장님 요즘 저 운동 열심히 하신다면서 꾸, 꾸준히 운동 열심히 하신다면서요?
예. 하루의 일과가 새벽에 나가서 운동하는 것이 제 취미가 됐습니다.
차박이라는 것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지난 이 년 전에 충주시장에 이제 출마를 해서 낙선을 하고, 어, 제가 잊어야 되겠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스스로 이제 좀, 어, 추스리기 위해서, 어, 전국의 차를 가지고, 어, 이제 차박이라는 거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에, 현재까지 이십오 회에 걸쳐서 차박을 했는데, 다녀보면 상당히 이제 전국을 보게 돼서, 어, 저한테 이제 힐링도 되고, 어, 아, 우리 충주는 뭐가 좀 부족하다 한가, 이런 것도 이제 알게 되는 그러한 기회를 갖게 돼서, 어, 조, 좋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충주에서 출마자 분들이 갖춰야 될 요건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이제 국회의원 출마할 사람, 그리고 시장 출마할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 도의원과 시의원이 이제 출마할 사람들이 있는데, 에, 제가 이렇게 이해하는 건 조금 뭐, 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이제 그렇지만, 첫째, 국회의원이 될 사람은 지역을 우선 알아야 된다. 그리고 중앙에서 활동한 경력이 있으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에, 그리고 민주당원으로서, 민주당에서 좀 몇 년 동안은 활동한, 활동한 사람들이 와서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정신적인 정체성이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런 사람들이 우선 국회의원 출마했으면 좋겠다. 또 이제 두 번째는 어, 시장 문제인데, 시도는 지방정부라고 그래. 충주시는 이제 작은 지방정부인데, 지방정부라고 하는 거는 모든 일을 중앙정부에서 하는 걸 다 하기 때문에 지방정부라는 말을 붙이는 거예요. 단순히 검찰, 경찰, 군인, 교육 일이 단 분야가 아니고, 그래서 저 시장은 종합행정을 하고, 조장행정이라고 하거든요. 종합행정. 가급적이면 민주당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된다. 국회로 간 사람은 계속 국회로 가고, 시장을 원하는 사람은 시장을 가야지 맞다. 저는 뭐, 어, 제가 세 번을 이제 출마해서 두 번 실패하고 이제 한 번 당선이 됐는데, 저는 시장은 자신 있어요. 시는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지만 한 번도 저는 거기에 눈길을 준 적이 없어.
그러니까 어떤 어느 날 기자분이 저한테 질문하더라고. 이번에 국회에 출마 안 하느냐? 그래서 저는 안 합니다. 왜 안 하냐면 저는 제 분수를 압니다. 무슨 분수냐? 행정은 내가 백 퍼센트 자신 있다. 그러나 정치는 내가 자신 없다. 왜? 정치는요, 책임이 없는 거예요.
음,
국회의원 아무도 책임이 없잖아요.
음,
달라. 그러니까 국회의원하고 시장하고 역할이 달라. 음. 그렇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세 번째 도의원과 시의원은 이거는 이제 시민들하고 직접 연관이 많기 때문에 농민단체, 뭐 상공업단체, 뭐, 뭐 실질적으로 경험을 해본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이렇게 오면 시 발전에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경험이 있고 단체에서 활동한 사람들이 농민, 상인, 뭐 기업인, 이렇게 환경업체 뭐 이런 데에서 해본 사람들이 골고루 이렇게 참여가 되면 좋겠다. 그런 사람들이 들어와야지 올바른 시장의 견제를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그 시의원이나 도의원 출마하는 사람을 보면 대개 여기 충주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출직 이게 있는 그런 분들의 자격 요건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분들 말고도 우리 당원들의 역할과 자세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말씀도 함께 어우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주, 이제 우리 당원들 말씀인데, 우리 그 선출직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민주당이 좋아서 입당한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선거에 출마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막 영입을 해서 경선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제 그 영입한 사람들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상대당에서 원래 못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좀 또 이렇게 견제하기 위해서 우리 당에 온 사람이 세 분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어, 어느 날 갑자기 우리 민주당에 들어온 사람들은 충주의 민주당원들이 수천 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자기만을 위해서 들어온 사람으로 당원들이 있는지 착각하는데 그거는 오랜 수십 년부터 쭉 쌓여온 공원, 그, 그 후보자들 또는 민주당이 좋아서 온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겹치거나 이게 축적된 사람들이 민주당원이 되는데 아무 역할도 안 한 사람들이 느닷없이 지역위원장을 맡고 지역을 리더가 되겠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호응이 잘 안 된다.
그래서 최소한 몇 년 동안은 민주당으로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맞지, 어느 날 중앙당에서 또 지역위원장에 이렇게 하면 이 많은 수천 명이 되는 이 당원들을 껴안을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그러한 이 배경부터 알아야 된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모르고 느닷없이 뭐 다 내가 수천 명 가지고 온 것처럼 이렇게 활동하면 안 된다. 네? 우리 민주당원들 만 수천 명 계시지만 예, 그분들도 그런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할 거예요. 예.
그 당원뿐만이 아니고 그러면 우리 충주 시민들도 제대로 된 어떤 우리의 리더를 선택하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 시민들에게도 또 당부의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우리가 시장을 뽑을 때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이 선수를 뽑는 걸로 착각을 해요. 네. 선수를. 감, 시장은 운동장에서 뛰는 선수가 아니고 감독을 하는 거예요. 감독은요, 오랜 경험과 경륜과 지혜가 있어야 돼. 이런 사람을 뽑아야지 그 시가 잘 돼. 그러면 선수는 누구냐? 시청에 있는 천오백 명의 젊고 유능한 공무원들이 천오백 명 있어. 그럼 구단주는 누구냐? 충주시민 이십일만 이천 명이 구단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 시, 저 시장을 뽑을 때 젊고 유능한 사람을 참 생각하는데 젊고 유능한 사람은 시청 공무원 천오백 명이고 이 시장은 감독자야. 감독자야. 방향만 설정해주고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시장인데 마침 뽑는 거를 선수를 착각해 선수로 젊고 유능한. 그러면 젊고 유능한 사람은 누구냐? 서울대학교 출신 다 갖다 놓고, 응? 수학 잘 푸는 사람 젊은 갖다 놓고, 게임 잘 뛰는 축구선수 갖다 놓지. 아닌 거다. 이거는. 솔로몬의 지혜는 지혜예요. 그런 지혜라는 건 오랜 경험과 경륜이 있어야 지혜를 만들어내는 거다. 나이 많은 분들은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은 선수를 뽑는 것이 아니고 감독자를 뽑는 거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 우선 중앙에 있다 뭐, 뭐, 뭐 왔다 갔다 뭐 서울자가 붙은 거 왔다 그러면 지역을 모른다. 정서를 몰라. 지역을 모르고 사람을 몰라.
그렇죠.
그냥 이름만 갖고 있는 거야. 무슨 장관했니 차관했니 이건 아니다. 제가 이렇게 비유합니다. 굽은 나무가 선산을 지키고 모자라는 자식이 효도하는 거예요. 충주를 지키고 부모 밑에서 사는 사람은 내려두고 가끔 명절 때 소고기 사고 명, 용돈 주는 자식이 중요한 거예요? 아닌 거예요.
같이 살면서 이 하루 종일 삼백육십을 같이 뒷바라지는 아들과 며느리가 더 훌륭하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음 선거 때는 시장은 감독을 뽑는 거지 서, 감독을 뽑는 것이지 선수를 뽑는 것이 아니다. 푸른 나무가 선산을 지키듯 우리 충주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겠다. 이것이 제 소신입니다.
네.